살았어.
살았니?
죽지 않았어.
나 오히려 더웠다.
나도 답답해 죽는 줄 알았네. 나가볼까?
응. 나 배고파.
어? 지금 우리만 일어난 것 같아.
진짜?
안개가 가득 꼈네요. 확실히 산속이고 새벽이다 보니까 공기가 되게 좋다.
저기 되게 예쁘다. 정자 보여?
아, 팔각정 같은 거?
응, 저기 가볼래? 환복.
옷 갈아입고 왔습니다. 여기 캠핑장이 산책로가 잘 되어 있어가지고 제가 런닝하려고 또 이렇게 런닝복을 준비했지 뭡니까?
저는 약간의 부상이 있어서 한 2주 정도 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갱갱님은 조금 걷고 저는 어저께 좀 많이 달려가지고 오늘은 회복 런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속도에 연연하지 않고 뛰겠어. 그래도 어찌저찌 다 걷었다잉.
진짜.
라면 먹고 가자. <laughs>
원래는 커피도 다 가져왔거든요? 근데 <laughs> 그건 못 먹을 것 같아.
지금이 초겨울이죠?
그렇죠?
초겨울, 늦가을 그 정도의 우중 캠핑은 아닌 것 같다. 야씨.
텐트가 작다 보니까 저런 조리도구 같은 것도 다 밖에다 꺼내놨잖아. 그래서 더 그랬던 것 같아.
그런가.
지금 다들 안에서 다 편하게 쉬고 있어. 막 커피 마시고.
졸라 부러워.
<laughs> 우리만 막 분주해 막 닦고 비 맞고 막 돌아다니고 막 텐트 걷고. 캠핑 또 할 거야?
자기는 다음 캠핑하면은 뭐가 필요할 것 같아?
큰 텐트.
아니,
그리고 등유 난로. 어쨌든 막 장작 붙이고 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잖아, 어제. 그 전에 너무 체온이 막 계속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그걸 먼저 피워놓고 따뜻하게 한 다음에 불을 좀 피우면 좋지 않을까? 아니면 오자마자 불부터 좀 피우던가. 왜냐면 깜깜해지면 체온이 막 더 떨어지잖아. 그리고 랜턴. 랜턴도 한 2개 정도는 더 필요할 것 같아. 그리고는 뭐 크게 별 필요, 아, 그리고 큰 테이블.
그리고 토치. 큰 토치. 작은 토치 절대 불 안 붙어. 큰 토치.
깨달았지, 이제? <laughs> 다 익었다.
여보야.
응?
이제 가자. 벌써 11시다.
응. 따뜻한 곳으로 좀 가자. <laughs>
그래. 아, 오늘 밥 먹는 데가 무학시장?
네. 순대국밥이 맛있다고 해가지고 비 오는 날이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
아, 그렇지, 그렇지.
순대국밥을 먹으러 가봅시다요.
아, 좋습니다. 오, 실내예요, 여기?
네.
좋다.
추워.
그래서 어디로 가야 돼?
찾아.
오늘 먹으려고 하는데 이름이 뭔데?
나도 몰라.
이름을 모른다고?
물어볼까? 저기요, 여기 순대국밥 어디가 맛집이에요?
순대국밥?
네.
거기 가다가 야채 가게가 큰 데가 있어. 거기 카브 딱 틀어드는 데가 있는데 거기가 순대국밥집 있어.
이름이 뭐예요?
그 순대국밥집 이름을 모르겠네.
<laughs>
그리고 가와이 거기 유명한 집이야. 우리도 가면 거가 먹어.
네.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중원 순대인가? 이렇게 딱 카브야, 카브.
탁탁카브.
이렇게 카브 머리야.
근데 여기서 자주 먹는 맛집이 맛집인가 보다.
아, 그치.
자주 가는데 가게 이름을 몰라.
어. 그냥 당연하게 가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러면은 맛집이야. 그렇지.
지하철역도 우리 맨날 나가는 출구 몇 번 출구더라 이러잖아. 맨날 나가긴 하는데.
여기서 앞에 있는 사거리에서 왼쪽으로 탁 꺾어서 오른쪽으로 카브.
가보.
카브.
아니, 여기가 순댓국 맛집이 엄청 많아서 내가 못 고르겠는 거야.
아, 그래?
그래서 여기 주민분님한테 물어보고 싶었어.
아, 오케이. 그러면은 또 가서 또 카브 해가지고 여쭤보자.
응.
왼쪽으로 카브. 어, 여보야, 여기다. 충주 전통 순대 골목. 아, 찾았어, 찾았어. 맞네. 오른쪽으로 카브. 그러면 여기가 순대 골목.
아, 너무 귀여우셔, 진짜. 어떡해?
오.
여보야, 동원이라는 단어가 없는데? 거긴 또 다른 데야. 그러면은 청풍이 제일 많지 않아? 청풍을 가서 먹자.
저기가 제일 유명하긴 하더라고.
그러면 청풍 가요, 청풍. 사장님, 저희 방해 안 되게 저희 먹는 것만 찍어도 될까요?
저희 안 나오면 똑같아요.
아, 네네네. 여기 의자에 온돌이 있나 봐요. 몸이 녹네, 몸이 녹아. 순대국밥 하나는 순대만 주시겠어요? 잘 먹겠습니다.
많이 안 났네. 너무 맛있다, 국물.
아침에 그 생고생을 하다 먹어서 그런가?
<laughs>
왜 이렇게 맛있니? 근데 우리가 흔히 먹던 그 순대국밥 맛은 아니야.
응. 서울은 그 하얀색 국물이 있어.
그치?
근데 여기는 빨간 국물이고 베이스가 시래기. 근데 순대를 초장에 찍어 먹어.
사장님, 충주에서는 그 순대를 초장에 찍어 먹어요. 아,
매력적이야.
그래?
응. 뭔가 순대 느끼함을 잡아주는 초장이.
내장이 너무 쫄깃해서 더 맛있어.
그래? 마지막에 너무 추웠었는데 진짜.
감각 점점 없어지고 아리고 막 그래서. 순대국밥집 간다 그래가지고 그냥 가게 하나 큰 거 생각했는데 시장일 줄은 몰랐네.
은근히 이런 맛집들이 되게 많아. 맛있어.
유튜브 찍으시는 거예요?
어?
유튜브 찍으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어이구, 재밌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 걸어주시는 분은 처음이네, 한국에서.
외국인들만 물어봤지 우리한테.
<laughs> 석박지 먹어봤어?
아직 여기 너무 심취해서 김치 아직 못 먹어.
그러니까. 달다.
맛있다.
와, 여기 엉덩이가 뜨뜻하니까 좋다. 여보야, 여기서 술 마시면 안 돼. 확 올라올 거야.
아, 엉덩이 뜨뜻해서?
어.
야, 싹싹 긁어 먹네.
나는 순댓국밥 이렇게 다 먹은 거 처음이야.
그러니까 원래는 자기 별로 안 좋아하잖아.
나 반 아니잖아. 응.
그래서 의아했다니까. 아니, 여자가 왜 순대국밥을 먹자 그러지? 원래 잘 별로 안 먹는데.
아니, 맛있다는 말이 너무 많은 거야. 자기는 또 좋아하니까.
아.
그래서 한번 먹어보자 해가지고 왔는데 내가 더 잘 먹은 것 같아.
근데 여기 사시는 분들이 추천해준 데도 안 가볼 수가 없잖아.
가자.
그러니까.
나 또 먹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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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잘 먹었잖아.
응.
또 중원순대 거기 맛있다고 하니까 한번 거기 앞에는 가봤다가 가볼게요.
앞에만 간다고?
아니, 이제 좀 가야지 이제 어떤지.
이제?
응.
아, 여기.
어? 아까 전에 어떻게 그렇게 나와봤는데도 이거를 못 보냐? 이 시야가 이렇게 좁아서 어떡해? 이건 여보 탓이야.
내가 여기 이렇게 두리번거리려고 했는데 자기가 거기는 없지. 그래가지고 내가 그냥
또? 또 내 탓, 또 내 탓. 근데 여기는 순대가 우리 고향시장이나 이런 데처럼 4,000원, 5,000원씩 파는 게 아니라 15,000원씩 팔아.
아까 엄청 많던데, 양이?
아, 많이 주시는구나.
엄청 많아. 아까 포장해 가시는데 이만큼 주시더라고. 그러면은 국밥 한 그릇만 시켜가지고 나눠 먹자고. 어때?
한번 여쭤볼까?
어, 어.
국밥 한 그릇만 시켜도 되냐고? 알겠어. 저 사장님 죄송한데요. 저희 국밥 혹시 한 그릇만 시켜서 나눠 먹어도 돼요? 지금 다른 거 먹으면 배가 부른데 먹어보고 싶어서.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쩌다 보니까 충주 순대 국밥 투어가 되고 있는데,
너무 맛있어. 난 솔직히 말해서 혹시 산다 이런 부분에 가려고 그랬거든? 한 입 딱 먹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좀 달라요. 이 기본 베이스 자체가 다르니까 맛 자체가 다른 거예요.
완전 그냥 저희가 생각하는, 저희가 지금까지 먹었던 이런 순대국밥이랑 진짜 완전 달라. 남김없이 싹싹 다 긁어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들이 다 착하시네요.
사실 어젯밤에 소주가 조금 부족했거든요. 근데 옆에 할아버지님이 너무 맛있게 드시고 국밥에 순대까지 시키셔가지고 소주에 막 이렇게 막.
근데 아까 전에 몇 개 먹었으니까 이번에는 한번 오리지널로 먹어볼까요?
그치.
네.
그리고 아까 내가 이렇게 막 먹으면서 느꼈던 건데 여기는 새우젓으로 간을 하는 거야.
아.
그래서 여기 소금 대신에 이렇게 새우젓을 주세요. 그 새우젓 맛이 굉장히 이렇게 막 강하게 나는 게 아니라 너무 맛있게 살짝 나는데, 아, 지금 또 침이 고입니다.
저 집이랑 또 다른 맛이네. 여기 들깨가루 들어간다.
그럼요. 그렇지, 내가 그 말하고 싶었어.
<laughs> 여기도 맛있어요, 여러분. 미쳤나봐. 너무 맛있다.
여기는 들깨가루에 그 고소함이 있네.
너무 맛있어서 웃음밖에 안 나요. 뭐야? 이렇게 진짜?
여기는 진짜 고소하고 구수하다.
내가 모르게 지금 배부르나 봐. 근데도 맛있어.
여기는 약간 석박지 느낌이라기보다는 깍두기 느낌이 좀 더 많이 나는 것
응. 깍두기 반했어?
같아. 야, 깍두기는 내 스타일이다. 여기가 훨씬 더 내 스타일이야. 아까 전에 저기는 무의 단맛이 많이 느껴졌단 말이야. 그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나는 한 입 딱 깨 물자마자 그 김치의 시큼함이 있어야지 나는 좀 잘 먹는 스타일이거든.
응, 응. 응, 응, 응.
아, 여기는 내 스타일. 완전 내 스타일. 청풍 같은 경우에는 순대국밥 사이드로 들어가는 게 내장이 좀 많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여기는 머릿고기가 되게 많이 들어가요.
응, 그런 것 같아. 사실 내가 말 안 한 게 있는데, 여기 족발도 맛있고.
아, 시장 족발 못 찾는데.
충주 그냥 먹으러 한번 와야겠다.
충주 여기 시장 매력적이다. 무학시장?
저쪽은 무학시장이지.
여기 시장 이름이 달라요, 아예? 여기는 무슨 시장이에요?
자유시장으로 바뀌었어.
자유시장으로 바뀌었어.
자유시장으로?
바로 배고팠는데.
이거 가운데가 개울이거든.
아, 그래요?
와, 신기하다.
신기하다.
맛있는 것 같아요. 순댓국 좋아하시는 분들은 충주에 순댓국 투어?
추워. 어.
한번 하러 오셔도 될 것 같아요. 맛있는 데가 너무 많아. 겨울 낭만 터진다, 대구야.
그니까. 역시 겨울에 국밥이지. 저희 둘이서 한 그릇 먹는다고 해가지고 밥을 남겨주셨어요. 고기랑 순대랑 양이 엄청 많아. 충주에서 살래? 그러면 이거 맛있는 순대국밥 맨날 먹을 수 있어.
고민이 되는 맛이긴 해.
그지? 근데 사람들이 아니 무슨 순대국밥 하나 때문에 뭐 충주에서 살고 싶다고? 막 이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 국밥 너무 좋아해요.
아니, 그건 둘째치고 우리가 시장을 좋아하잖아.
응, 맞아.
집 주위에 시장 좋은 거 하나 딱 있으면은 너무 든든하거든요.
맞아.
한편으로 드는 생각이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저 부부는 대체 무슨 생각으로 사는 걸까?
응, 응.
할 수도 있을 것 같지 않아?
나는 오늘 무슨 생각한 줄 알아? 쟤네들은 맨날 해외에서도 먹으러 다니더니 한국도 와서도 맨날 먹으러 다닌다고. <laughs> 나는 이 생각할까 봐. 나 한 입도 안 남겼어. 근데 그럴 줄 알고 내가 순대 하나 남겨놨어.
야, 비 내릴 거 다 내렸나 보다.
다행이다, 지금이라도 그쳐서.
그러면은 따뜻한 커피에서 또 시원한 커피로 바꿔야겠네.
아니, 난 그래도 오늘 따뜻한 걸로 무조건 다 간다.
그래? 자기는 따뜻한 커피?
응.
오케이. 오.
저게 뭐야? 민간정원 6호는 무슨 뜻이야?
나도 모르죠, 뭔지. <laughs> 인간적으로. 그리고 여기가 아까 입장료가 5,000원이었잖아.
어.
근데 내가 찾아보기로는 과일을 주신다고 하셨나?
과일?
응.
이건 거 같은데? 여기에 들어가는 게 입장료가 5,000원인가 봐.
그래서 음료랑 과일이랑 그거를 주신다고 들었던 것 같아.
아, 그래?
벨을 누르고 2분 기다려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와, 귀촌해가지고 정원을 가꾼 거를 카페로 만든 거야. 근데 이게 충주시에서 이제 이렇게 지정을 해주신 것 같은데? 그지?
오늘 받을만한데? 아니, 봐봐. 여기 앞에 천 view에 장난 아니야.
와, 낙엽은 여기 떨어진 거 다 모으셨나 봐.
이게 왜 이렇게 예쁘냐?
여기가 가을 낙엽이 다 떨어져서 그렇지 가을 낙엽 있었으면 진짜 더 예뻤었을 것 같아요, 여보.
난 지금도 너무 예쁘다.
그래?
뭔가 또 이것만의 이 분위기가 환상적인데?
장승 이렇게 해놓은 것도 너무 <laughs> 웃긴다. 여기 한국 안 같아. 엄청 잘 꾸미셨다.
근데 두 분이서 꾸몄다는 게 믿기지 않아.
그니까.
야, 이거 봐, 너무 귀여워.
Cars to fix, bills to pay, rooms to clean, meals to make. What a life that we've designed. I do it a million times with you and never get tired. You're my piece of heaven on earth. Oh, you make it all worth it. You're the reason I keep hitting snooze just to stay next to you. Over and over and over again. Over and over again. Over and over and over again. Over and over again.
꽃 같은 것들이 다 펴 있었으면은 진짜 예뻤겠다. 우리 내년 봄에 꼭 와보자.
꼭 오자.
근데 사장님이 여기 다 이거 하신 거예요? 아,
너무 멋있어요.
너무 멋있어요.
예, 고마워요. <laughs>
<laughs>
일 잘할 것 같이 생겼죠?
<laughs>
봄에 저 5월달.
봄 5월 달에.
5월달.
그럼 지금도 저 늦게 와서 그렇지 꽃이 많았었어요.
네.
한겨울에
아,
그니깐요.
그랬어요.
일주일 전만 해도 단풍하고 꽃하고 이뻐.
예. 갑자기 추워지니까 이런 거예요.
아, 그니까 너무 아쉬워요.
예.
그래요?
내년 5월 예약이다.
어.
여기 말씀하신 거야? 오. 아니, 오늘 시원한 게 너무 땡겨.
진짜?
좋은 구경 진짜 잘했습니다.
어. 자기는 오늘 솔순차를 안 마신 거 후회하게 될 거야.
솔순차가 어떤지 한번 맛 좀 보자.
나 진짜 이거 먹고 너무 깜짝 놀랐어.
오, 소래눈 냄새 나는데?
어, 담그셨나 봐. <laughs> 그치? 내가 왜 아까 그 표정 했는지 알겠지?
와, 여러분 여기 오시면 솔순차 드세요.
어, 이거 진짜 맛있네요.
솔순차. 진짜 맛있다. 뭐야?
솔의눈 차 버전인데 살짝 달달한데 또 뭔가 시원한 느낌도 있고 솔향이 팡팡 나면서 이걸 먹으니까 진짜 몸속까지 정화되는 느낌이야. 힐링.
아, 이거는 사장님 추천해 주셨어야죠. 진짜 욕심 없이 일하시는 것 같지 그냥.
아니, 말이 됩니까? 정원 둘러보는 입장권에 음료 2잔에 과일까지 5,000원 1인당.
충주 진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캠핑하러 온 곳인데 왜 이렇게 매력이 터지는 거야?
맞아.
아니, 어쩌다 보니까 충주 투어가 됐어요. 아니, 나중에는 한번 충주로 여행을 와보자.
어. 어떻게 보면 이번에 캠핑장 오면서 충주 쪽으로 여행을 온 거잖아.
그치?
이런 얘기들이 사람들이 좀 많이 해. 해외여행 낭비다. 난 국내 여행도 난 그냥 똑같다 생각하거든. 근데 개개인마다 생각이 다 의견 차이가 다르겠지만 자기는 해외여행이 낭비라고 생각해? 아니면 경험이라고 생각해?
어떻게 여행하느냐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기는 해.
응, 응,
어떤 목적이 있고 그거를 통해서 견문을 넓힌다?
응,
하면은 그건 당연히 경험이지.
응,
근데 나는 여행을 싫어하는 사람인데 그냥 여행 좋아하는 사람 옆에서 맞춰준다고 그냥 쫄래쫄래 따라다니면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어, 여기가 거기야? 여기가 터키 이스탄불이야? 이러면서 다니면은 그건 낭비라 생각해.
응.
여행을 통해서 무언가 내가 얻는 게 단 한 개라도 있다면은 난 그건 경험이라 생각해.
막 나도 해외여행을 되게 늦게 시작을 한 편이긴 한데 나는 처음에 해외여행 딱 나갔을 때 그냥 너무 그냥 즐겼어.
음, 음,
다른 세상을 보는 게 되게 즐거웠던 것 같아. 그래서 그냥 처음에는 이 나라 갔다 저 나라 갔다 거기서 또 막 이렇게 막 talking about body language 이러면서 언어가 통하는 것도 그냥 그런 거 자체가 또 너무 재밌고 우리나라랑 다른 음식을 먹는 것도 너무 재밌고 그냥 계속 그냥 그렇게 막 여행만 했단 말이야.
음, 음, 음,
그러면서 항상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는 왜 나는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견문이 넓어지거나 뭐 이렇게 머리를 탁 치는 그런 깨달음이 없지?
음,
아, 그냥 여행은 즐거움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처음엔 했었어.
음,
근데 이게 재밌으니까 난 그냥 계속 간 거야. 나한테는 도파민이니까. 근데 계속 다니다 보니까 내가 바뀌어 있는 거야.
음.
나는 그 내가 이렇게 몇 년 동안 여행을 다니다가 내가 이렇게 변해 있는 내 자신을 발견을 했을 때 그때 아, 이게 뭔가 큰 깨달음이 아니라 그냥 내 자신 자체가 그냥 많이 바뀌어지는구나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
아,
되게 좀 약간 부끄러움도 좀 있고 약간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그런 게 어느 순간 내가 아예 그게 없는 거야. 안 그래도 긍정적인데 더 막 더 파워 긍정이 막 되어 있는 거지.
음,
그래서 이걸로 내가 뭔가 일을 했을 때 훨씬 더 잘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
그래서 자기 얘기를 듣고 보니까 자기랑 같이 여행을 하면서 함께 여행을 즐기게 된 타입이잖아.
응, 응, 응,
그냥 여행 자체는 즐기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무언가를 얻고 오는 것 같아.
응. 맞아.
그래서 돈만 생각하는 사람들은 낭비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
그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면 뭐 그럴 수는 있을 것 같아.
그렇지. 근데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다른 것들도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행은 절대로 낭비가 아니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
응, 응. 그러면 자기는 경험이다.
경험이다.
응. 저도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응,
이 좋은 경험들이 쌓이다 보면은 딱 진가를 발휘하는 순간이 오지 않았나 싶어, 나는.
응,
그래서 여행 유튜브를 할 수 있는 힘이 생긴 것 같아.
응. 아, 그래?
어, 어.
오히려 하면 할수록? 어,
근데 또 한편으로는 여행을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잖아.
그치.
그런 사람한테는 귀찮고 싫고 낭비고 뭐 그렇지 않을까?
그러니까 여행을 어떻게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 다른 것 같아.
그렇지.
음.
음. 여행은 젊어서.
이건 또 나중에 얘기하시죠. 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매력적인 충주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이상 요즘이었습니다. 안녕.
여행 가고 싶다.
지금 여행 왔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